예수님, 오늘은 디모데후서 일 장 말씀 읽고 예수님과 대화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한마디로 하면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라, 이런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예, 바울의 가장 마지막 서신으로 디모데후서다, 이렇게 보통 말을 하더라고요. 아마도 로마 옥중에서 쓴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유언과 같이 남기는 편지 서신이죠. 그런 만큼 가장 하고 싶은 말을 당부하고 전해주고 있는 것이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주제는 바로 예수님의 <clears throat> 복음이다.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예수님의 복음이 가장 소중하죠. 어떨 때는 참 그런 마음이 팍 불일 듯 올라올 때도 있어요. 예수님의 복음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 예수님의 복음 때문에 내가 삽니다. 이 예수님의 복음을 나에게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다가도 지금 내 인생에 나는 뭘 하고 있나? 남들은 화려하게 참 누가 봐도 멋있게 부럽게 살고 목회하고 성공하고 하는데 나는 뭐 하나 뭐 이룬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이게 뭔가 참 이렇게 참 우울한 생각이 들 때도 참 옛날에는 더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나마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매일 말씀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개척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을 조금씩 더 알아가게 되고 경험하고 하다 보니까 야, 이 복음, 예수님의 복음 가장 소중한 건데 다른 거에 자꾸 왜 치우치냐, 왜 휘둘리냐, 어, 그럴 거 없다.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만족하고 내가 이 사명 감당해야지. 얼마나 귀중하냐. 이런 마음이 들 때가 <clears throat> 요즘엔 좀 많이 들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자, 이게 내가 뭐 잘나가지고 머리가 좋아서 뭐 성경책을 많이 읽어서 내 스스로 깨달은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나에게 감동을 주시고 예수님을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해서 힘을 얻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게 해주시니까 참 감사합니다. 이것 없으면 내가 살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마음에 크게 느끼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디모데에게서 믿음을 보고서는 기뻐했는데 그 믿음은 외조모 로이스에게서 있었고 그것이 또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에게 있었고 이제 디모데에게 이어진 거짓 없는 믿음이다. 되게 친했나 봐요. 외조모. 외할머니도 알고 디모데의 어머니도 이름까지 다 알고 그들이 어떤 믿음이었는지도 알고 그러면서 디모데가 그런 거짓 없는 믿음을 이어받았구나. 그걸 너무나 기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성경 말씀 읽, 읽다 보면은 믿음이라는 게 혈통을 따라서 내려가는가, 혈통으로 말미암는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구원받는 게 혈통으로 난 것인가? 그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에서. 혈통으로 난 것도 아니다. 사람의 뜻으로 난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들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받은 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들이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 그리고 또 뒤를 이은 르호보암, 계속해서 세대를 거듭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온전하게 서 있으면 참 좋았는데 세대를 거듭할수록 믿음을 잃어가고 그러다가는 결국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멸망하였습니다. 이게 혈통으로 이어져 내려가는 게 참 어렵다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사람의 뜻으로, 사람의 혈통으로 난 것이 아니다. 믿음이라는 게 하나님의 뜻으로 난 것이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다. 그런데 그런 은혜를 디모데는 받은 거죠. 지금 예수님 믿고 예수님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의 뜻으로 이런 믿음을 받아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더 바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세대를 거듭할수록 믿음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해지고 믿음의 열매들을 더욱 맺어가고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더욱 맺어지고 믿음의 반석 위에 믿음이 굳건해지는 역사가 세대를 거듭할수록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자라나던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제 학창시절을 생각하면은 참 우리나라 기독교가 많이 부흥했던 그러한 시대였지만은 구십 년대 넘어서면서부터는 이 기독교 신앙이 차츰 시들어가고 있지 않는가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제 우리 다음 세대들은 어떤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가 하니까 참 믿음 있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세대를 거듭할수록 믿음의 대를 이어가면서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지는 이 나라와 민족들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성경책에는 믿음의 덕목이 여러 부분에서 나오죠. 가장 대표적으로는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어, 이런 덕목들이죠. 여기에 그 믿음의 덕목 중에서 오늘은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어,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참 특이한 게 있어요. 능력이라는 걸 썼어요. 예, 이 믿음의 덕목 중에서 능력을 직접 언급한 데가 다른 데 어디 있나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능력을 앞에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라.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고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견디기 힘들고 고통당하고 괴롭기도 한 이 복음의 사명을 뭐로 감당하냐? 인간의 힘으로 감당 못한다 이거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믿음 좋아서 내가 의지가 굳세어서 내가 힘을 내서 복음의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 주셔서 감당하는 거죠. 어떤 분들은 나 듣기 좋, 저에게 듣기 좋으라고, 아이 목사님 목회도 힘들고 상황도 어렵고 안 좋은데도 그래도 이십 년 이렇게 정말 끝까지 이 교회 개척해서 지금까지 사명 감당하고 목회 사명 잘 지켜나가는 것 참 잘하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하긴요. 뭐 한 것도 없고 내가 뭐 열심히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건을 마련해 주시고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도망가고 싶으면 또 붙잡아 놓고 포기하고 싶으면 힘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니까 지금까지 왔어요. 내세울 건 하나도 없습니다. 참 창피한 것뿐입니다. 그렇지만은 이만큼이라도 감당하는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붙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내가 복음의 사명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능력과 사랑과 절제다. 이렇게 첫째 능력을 말씀한 것 같아요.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이 아름다운 것이 복음의 사명이죠. 복음의 사명 감당하는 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세움을 입었노라. 사도 바울 자신도 복음을 위하여 세움을 받았다. 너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아라. 사명 감당하라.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복음의 사명 감당하라. 내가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지금까지 이십 년째 목회를 하고 있는데, 예, 참 목회가 점점 힘들어요. 예, 사회적인 눈으로 보면은 참 이게 꼴이 말이 아닙니다. 아, 이렇게 목회 언제까지 해야 되나, 이거 내가 뭔가 좀 새로운 걸 색다르게 해야 되지 않나, 그럴싸하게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 많이 듭니다. 그래서 자꾸 하나님께 물어보고 예수님께 기도해도 별 대답이 없어요. 성경 말씀 읽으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 야, 그런 건 신경 쓰지 마라. 복음의 사명 감당하라. 이 복음의 사명 아름다운 것을 지켜라. 그럼 됐지. 예수님 알겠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이 사명 끝까지 감사함으로 굳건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예수님.